네, 버스들이 중앙 전용 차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사 년에 본격 도입된 이후에 서울 시내에서 운영되는 전용차로는 총 백 킬로미터가 넘는데요. 그런데 편리한 만큼 사고도 많습니다. 먼저 그 실태를 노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좌회전 신호가 켜졌지만 중앙 전용 차로로 직진하던 버스는 속도를 줄이지 않습니다. 교차로 신호가 바뀌는 순간 좌회전하며 달려나온 오토바이가 직진하는 버스와 부딪힙니다. 직진 버스와 좌회전하는 버스가 교차로에서 충돌해 버스 한 대가 인도를 덮쳤습니다. 누군가 신호를 위반한 겁니다. 이번에는 갑자기 신호를 위반해 좌회전하는 승합차가 버스 전용 차로로 끼어듭니다.
갑자기 좌회전 차선에 있던 승합차가 저한테 쪽으로 좌회전을 틀길래 그걸 피하려고.
당황한 버스기사가 급하게 운전대를 틀었지만 버스는 오히려 중앙선을 넘어 마주오던 버스와 정면 충돌했습니다. 갑자기 끼어드는 차량을 피하려고 깜짝 놀라 운전대를 돌리면 버스는 바로 중앙선을 넘게 되고 마주오는 버스와 부딪히면 사고의 충격은 두 배로 커집니다.
내가 탔던 의자가 말도 못해요, 아주. 유리 파편이 날라오고 막 그 의자가 다 망가졌습니다.
지난해 시월에는 서울 을지로에서 버스 두 대가 충돌해 한 명이 숨지고 스물여덟 명이 다쳤고 한 달 뒤 시흥동에서도 버스 정면 충돌로 한 명이 숨지고 스물일곱 명이 다쳤습니다.
네, 막힘없이 가는 버스를 보면은 잘 도입됐구나 싶기도 한데 류호성 기자, 어느 정도나 속도가 빨라졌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중앙버스 전용차로 시행 전후의 버스 속도를 비교해보면 평균 삼십 퍼센트 정도 속도가 향상됐습니다. 지난 이천사 년 개통한 도봉에서 미아로 구간의 경우 속도가 배 가까이 증가했고 신반포로와 양화에서 신촌로의 경우는 평균 십 퍼센트 이상 속도가 개선되는 효과를 봤습니다. 문제는 역시 사고인데요. 지난 이천구 년 서울에서 발생한 시내버스 교통사고 현황을 보면 전용차로에서 삼백이십사 건이 발생해 전체의 삼십 퍼센트가 안 됐지만 사망자는 열여덟 명으로 조사돼 육십 퍼센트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앙 전용차로 사고가 그만큼 더 크고 위험하다는 겁니다. 왜 그런지 서영민 기자가 헬기를 타고 하늘에서 살펴봤습니다.
출근길 전용 차로를 버스가 빠른 속도로 달려갑니다. 겨우 버스 너비밖에 안 되는 중앙 전용 차로에서 버스 두 대가 아슬아슬하게 교차합니다. 앞차를 추월하려는 버스는 중앙선을 넘나들면서 위험한 장면을 연출합니다. 마주오는 버스가 있었다면 사고가 날 수도 있는 순간입니다.
좌회전 신호가 켜진 교차로에서 버스가 정지선을 넘어서 멈춰섰습니다. 신호가 바뀌는 순간 멈추지 않고 무리하게 교차로를 건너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차선을 가로질러 중앙차로를 향해 몰려듭니다. 뒤로는 정체가 이어집니다. 가장자리에 있던 버스 전용 차로가 교차로를 지나 가운데로 바뀌면서 교통 혼잡을 유발하는 겁니다. 버스에서 내린 사람들이 버스 사이 좁은 틈으로 빠져나와 중앙선을 가로질러 무단횡단합니다. 중앙버스 전용 차로가 본격 도입된 지 칠 년. 전용 차로 곳곳에는 아직도 무질서와 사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 경찰청에서는 버스 전용 신호등을 설치하겠다고 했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이르면 오는 사월부터 설치가 시작됩니다.
네.
기존의 신호등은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중앙차로 전용 신호는 이렇게 버스 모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앙 전용차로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 또 어떤 대책이 필요한지 버스 기사와 시민들의 얘기를 김현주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새벽 여섯 시, 버스기사 쉰일곱 살 피성호 씨가 첫 운행을 시작합니다. 은평구에서 노량진까지 십육 년 동안 다닌 길이지만 중앙 버스 전용 차로를 드나들 때면 특히 더 긴장됩니다.
차가 언제 들어올지 모르고 어느 곳에서 사람이 들어올지 모르니까 길이 넓혀도 불안하고 막혀도 불안하고 그래요.
버스 전체 노선의 삼분의 일이 전용 차로인 상황. 그나마 중앙분리대가 설치돼 있는 서울역 부근을 지날 때면 마음이 좀 놓입니다.
안전바를 설치하고부터는 사람에 대한 걱정은 없잖아요.
바 없는 구간은 좀...
아, 위험하지요. 여기서도 사고가 다분히 많았어요.
좁은 전용 차로에서 버스끼리 마주보고 달리다 보니 아슬아슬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백미러 부분을 같이 서칠 때는 뭐 불과 몇 센치라고 봐, 봐.
시민들은 대체로 버스 전용 차로가 빨라서 편리하긴 하지만 도로 가운데 정류장이 있다 보니 위험하고 불편할 때도 많다고 말합니다.
기사님들이 그 정거장에 다 도착 안 했는데 막 내려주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도로에서 내리잖아요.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하는 운전기사와 승객들은 버스 속도가 빨라진 만큼 안전대책도 더 강화돼야 한다고 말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현주입니다.